가톨릭 365일 매일미사 독서와 복음 읽기 3월 11일 월요일 사순제 4주간 월요일입니다. 제일독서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65장 17에서 21절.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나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라. 예전의 것들은 이제 기억되지도 않고 마음에 떠오르지도 않으리라. 그러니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을 대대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움으로 그 백성을 기쁨으로 창조하리라. 나는 예루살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백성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그 안에서 다시는 우는 소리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리라. 거기에는 며칠 살지 못하고 죽는 아기가 없고 제 수명을 채우지 못하는 노인도 없으리라. 100살에 죽는 자를 젊었다 하고 100살에 못 미친 자를 저주받았다리라. 그들은 집을 지어 그 안에서 살고 포도밭을 가꾸어 그 열매를 먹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 안에서 다시는 우는 소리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리라. 그 안에서 다시는 우는 소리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리라. 그 안에서 다시는 우는 소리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리라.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4장 43절에서 54절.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셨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증언하신 적이 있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에서 가시자 <clears throat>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들였다. 그들도 축제를 지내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축제 때 그곳에서 하신 모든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적이 있는 갈릴레아 카나로 다시 가셨다. 거기에 왕실 관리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카파르나움에서 앓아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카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마주와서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시어 두 번째 표징을 일으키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가거라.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그리하여 그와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그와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모님과 함께 감사드리며 봉헌하나이다.